두 번째 녹화 시작합니다. 마이크 데스크. 자, 시작하시면 됩니다.
아, 저 월급 언제 들어오나요?
월급이요?
네.
아, 님들 다 2층 정도는 다 지어놨나요?
일단 네.
네.
저 보세요. 이 좁은 땅에.
우와.
잠시만요. 저 아직.
<laughs> 저 저분도 2층까지 지어놨어. 저 사람 천재야. 저 사람은 혹시, 아, 근데 내가 좋아하는 BJ가 악어님이라는 사람인데요.
네.
그 악어님이라는 사람이 그
방송에 탑이제이 할 수 있는.
늪지 방송 참여할 수도 있는데 늪지대 컴퍼니라고 하는데요.
네.
근데 거기서 피카소의 그림이라면서 천장에 의자를 놔뒀어요.
헐.
오.
막 테이블 같은 거 있잖아요. 막 식판 그런 거 다 천장에 설치해놓고 그랬어요.
네. 와우.
자, 월급이 들어옵니다. 택배기사.
돈이 너
뭔가.
요즘 따라 월급 아닌 월급 같은 월급 같은 월급.
월급 주세요.
자, 난 일단 가구 점수로 이에요. 우체통이 생겼어.
헐.
짜항. 자, 군님.
네.
자, 안녕하세요. 아, 똑똑. 버튼이 없는데? 자, 님들, 제가 초인종 만들어 두겠습니다.
네.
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저 나무
초인종.
이거 부시고 문으로 해도 돼요?
뭐야?
아니면 이 안에 문을 해도 돼요?
아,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님, 저 나무.
아, 근데, 이거는 바꾸면 안 돼요, 이거는. 아, 이건, 근데 문은 바꿔도 되는데, 울타리는 바꾸시면 안 돼요.
네.
예, 저 문, 저 월급이요.
잠깐만요. 아, 님 나가주세요. 똑똑!
네.
네, 들어갑니다.
보세요.
오, 봅니다.
훔쳐가시면 뒤지시고요.
오, 괜찮네요. 오, 2층까지 볼까요? 2층은 왜 만들어 주셨나요? 한번 궁금해서.
아, 천문대요.
이렇게 하늘을, 이렇게 하늘을 보는 거예요?
아, 역시 과학을.
아니, 여기에 망원경을 설치할 겁니다.
그 날씨. 아니, 날씨 좀
이렇게 보면서, 와, 머리 좋으시네요.
바꿔주세요.
자, 돈은 누구누구누구 해주세요.
오, 꽤 많이 들어올 것 같은데.
이거 받고 싶나?
한 세트를 주시오.
그렇다. 다음에 이것을 죽였어. 자, 님한테 뿌렸습니다.
네, 저한테 들었어요. 네?
네, 잠깐만요.
네. 좀 이따가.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시청자분들 잠깐 멈춰주세요.
아빠하고 차 갖고 노는 거야?
네.
네.
잠깐만요.
응. 아이고, 시간이 꽤 됐는데 얼른 집에 안 가고?
아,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응.
학원 끝나고만 다 같이 모여서 하는 거예요.
그래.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래, 그래, 알았어. 해. 그래, 잘 가. 그래.
잠깐 누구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잠깐.
누구냐? 난 누군지 몰라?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에요.
뭐야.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님 좀 봐주셨죠? 님도 이제 우체통이 생겨요. 우체통 통 색깔은 이거로 해줄까요?
네?
이 색깔이랑 좀 맞춰서 해줄게요.
네.
여기다 두고 빨리 들어오세요.
막아줬어요.
들어가세요, 빨리.
아, 와파 끊김.
떠러더러더러더러. 똑똑. 아무도 없나요?
아니요, 아니, 사람 이제 갑니다.
여기서 아무도 없나요?
왜요?
네, 들어갑니다.
네.
2층, 오, 계단! 이 사람 계단으로 만들었어요.
계단은 뭐 효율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는데요.
아직은.
그죠? 자리도 좀 차지하고. 아직 건축 중인 것 같은데.
네.
네, 님 여기 올라오세요.
아,
님.
머니가 좀 많이 드는 것 같은데요? 자, 올라오시면 머니 드렸습니다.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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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님. 저 유리창이랑 나무요.
잠깐만요.
한 개?
유리창, 나무, 석탄이요.
자, 여기요. 더 있어요, 더 있어요. 그, 님도 우체통 설치해드릴게요. 원래 기초인데 그냥 초급으로 만들어서 하도록 할게요. 우체통을 여기다 해서 딱!
아, 지금 13,000원이 있네요.
13,000원이요?
네.
돈 진짜 많다. 아, 안녕하세요. 아, 왜요?
아, 유리창이랑 석탄이요.
네, 유리창이랑요. 유리창이랑 석탄이요?
네, 유리창, 석탄, 나무요.
석탄이랑 나무요? 근데 일단 돈 넣어주세요.
네.
다. 이거 1,000원치 다 해요?
네, 1,000원치예요?
아니, 10,000원치군요.
네.
죄송해요. 석탄 블럭으로 해드릴까요?
석탄은 그냥요. 광물.
광물 석탄?
네.
다 반반씩 나눠서 할게요.
네. 때려도 범죄율을 올려가죠.
석탄이. 네. 네, 잠깐만요, 여러분들.